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숨을 내쉬는 것으로 시작해봅니다. 숨을 들이마실 때는 상쾌한 밤 공기를 마시는 느낌을 상상해보세요. 그리고 숨을 내쉴 때는 마음속에 불필요한 생각과 걱정을 함께 내보내는 것을 상상해보세요. 밤하늘의 평온함과 투명한 어둠에 집중합니다. 이제 밤하늘의 풍경을 마음속에 그려봅니다. 눈앞에 펼쳐진 별빛과 달빛을 상상해보세요. 그들은 우주의 아름다움과 무한한 에너지를 상징합니다.